뭐 됐겠지. 아무것도 안 뜨잖아요, 밑에. 맞죠? 자, 플레이어 세팅 가보시면요. 세팅 가보시면 현재 저희 product name은 푸예요. Product name이고 디폴 우리 company 뭘까요?
회사 이름?
네, SBS 게임 아카데미 합시다. 맞나요? 카데미 맞나? 그래, 합시다. 아무거나 합시다. 자, 그리고 splash image 같은 경우는요. 저희 이거 지금 공짜잖아요.
네.
예, 프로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유니티 로고를 없앨 수가 없어요. 먼저 안타깝게도. 근데 저는 샀어요. 저는 보여드려요? 저는? 아, 안 돼. 이거 잠시만. 영상이잖아요. <laughs> 번호 다 뜰 거 아니야. 내 TeamViewer 번호 다 뜰 거 아니에요. 여튼, 그거는, 나 아이디로 하긴 하는데, 아니야. 그거보단 혹시나, 다음에 보여줄게요. 개인적으로. 자, 자랑하려고 그랬었는데.
월마다 내야 되는 거죠.
저 한꺼번에 54만 원 냈어요. 1년에. 플러스.
1년이요?
근데 지금은 보면 가격이, 그냥 유니티 뭐죠? 그냥 personal로 개발하다가 25불인데 아까 25,700 300원이었나요? 얼마였지 아까?
근데
18,750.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어요.
뭐요?
옛날에는 월이 아니고 그냥 한 번에 사는 거였잖아요.
네, 샀었어요.
그때 샀던 사람들은 어떻게
샀던 사람, 어차피 그 제품을 산 거기 때문에 샀던 사람들은 어차피 업데이트 됐잖아요, 이거요. 그리고 월 계정으로 바뀐 경우가 있어요. 월 계정, 연 계정이었나? 연 계정으로 바뀐 경우 있는데, 옛날에는 가격 차이가 많이 났었거든요. 프로랑, 아, 플러스가 없었고, 프로가 있었는데, 저 다녔던 회사는 이거 프로를 샀는데, 그때 쌌어.
그냥 프로.
프로가 쌌어요. 이렇게 비싸지 않았어요. 프로가 쌌는데, 한 1,500불인가? 1,500불 샀는데, 메일이 날라가지고, 그러면 똑같은, 이거, 그러니까 그 좀 낮은 가격으로 너희한테 보상을 해주겠다 해서 메일이 날라와서 그걸로 1년 정도 가입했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음,
그때는 그랬던 것 같아요. 지금은 뭐 그냥 어차피 기간 다 끝났으니까 이걸로 쓸 것 같아요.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자, 보시면, other setting에 가보시면, company, product name이잖아요. 저희는 뭐, 뭐 이렇게 한다면, 아, 근데 이게 학원 거긴 한데 그냥 숨깁시다. 굳이 이걸 광고할 필요는 없잖아. 맞죠? Company name 뭐 할까요, 우리? B 클래스 합시다. B 클래스. B 클래스 .2라는 게임이에요. 그리고 버전은 뭐 1.0. 뭐 0.0.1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 마음대로 하시면 돼요. 0.1.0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번들 버전 같은 경우에는 업데이트 할 때마다 올려주시면 돼요. 저는 1부터 시작을 할게요. 그리고 minimum API 레벨은 저 아까 지금 했던 게 8.1이에요. 아까. 그러니까 원하시면 더 낮춰서 Jelly Bean까지 해서 안드로이드 설치하시면 되고요. 저는 아까 8.1로 맞춰놨기 때문에 8.1로 해놓을게요. 타겟은 그냥 automatic으로 하시면 돼요. 뭐 8.1이겠죠, 어차피. 나머지는 그냥 세팅되어 있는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public 세팅 같은 경우에 create new key 하시고 keystore 패스워드부터 먼저, 그러니까 6글자 이상, 6글자 이상을 해야 돼요. 하시고 browse keystore 누르시고, 아이고 아이고 안돼, browse keystore 누르시면 어디다가 저장할 건지 나오거든요. 그래서 얘는 그냥 user로 할게요. 저는 user로 해서 저장을 해 놓을게요. 자, 만들었으면 create new key. 저 같은 경우에 패스워드 같은 경우는 똑같이 하거든요. 왜냐면 까먹을 경우가 많아가지고 keystore 패스워드랑 저 같은 게 좀 똑같이 해요. 그래서 뭐 하나만 기억하고 있으면 다 통일할 수 있게. 얘는 50년 동안 가능을 해요. Alias는 소속이에요. 소속은 뭘로 할까요? 저희 그냥 B 클래스 할까요?
KSW.
<laughs> KSW. First and last name은 이거 밑에 이거 여기는 안 쓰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쓴다고 한다면 뭐 이런, 아, 그냥 제 이름 쓰면 좀 그렇게요. First name이니까 그냥 이름 쓰시고 last name은 성이에요. 그리고 organization unit 같은 경우에는 자기 직책, 그 다음에 city, 그냥 그건 뭐죠? City가 도시, 그래, 도시죠. 도시. 도시고 state는 주예요. 주니까. 근데 부산은 경상남도인가요? 그냥 부산광역시인가요? 그냥 부산 쓰시면 될 것 같은데. 그리고 country code 같은 경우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냥 82 쓰시면 돼요. 왜냐면 국제 전화 하실 때 82 쓰죠. 근데 안 쓰셔도 상관없어요. 그렇죠? 저는 안 써요. 귀찮아서. Create key 하시면 되시고요. 자, 보시면 저희 B 클래스죠. B 클래스고 아까 암호 했던 거 KWAK, 아, 이걸로 해서 우선은 build를 해볼게요. 저번에 막 이거 build 하다가 뭔가 터졌던 것 같은데 이거 Gradle 아니고 internal일 거야 아마. Build system이요. Gradle 해버리면 그때 터졌던 것 같더라고. Internal로 할게요. Internal. 자, 그럼 build setting 가보셔서 씬 메뉴, 게임 이 두 개를 build 해볼게요. 바탕화면에 테스트라는 APK로 만들어가지고 build를 해볼게요. 에러 터지겠죠? 그러면 또 고치면 돼요. 터졌어요. Unable the list target platform. Please make sure the Android SDK path is correct. See the console for detail. 자, 그러면 정확하게 보죠. 뭐 이것 때문에 터졌대요. 플랫폼. 그래서 제 경로가 제대로 돼 있는지 한번 볼게요. Preference에 뭐 이쪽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거 아까 물어본 게 platform tool이었잖아요. 맞죠? Target platform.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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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지금 현재 최신 버전은 에러가 생겨가지고 tool 때문에 에러가 생기거든요.
음,
그래서 약간 낮은 버전으로 다운을 받아야 될 거야 아마. 이게 낮은 버전으로 다운을 받아야 되는데 이제 tool을 없애야 되는데 제 블로그에도 있고요. 제 블로그에도 이거를 해놨는데 그러니까 평소에 만약에 이런 게 문제가 터졌다면요, 가장 좋은 방법 그냥 뺄게요. 에러 들고 와가지고 control C control V 하면 돼요. 그러면 자, 똑같은 문제를 저만 겪지 않겠죠.
그렇죠.
그냥 찾아보면 돼요. 이렇게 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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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고 살려주세요 하는 애들이 많죠. 다 살려주세요 해요. 그렇죠? 그냥 뭐 이렇게 이렇게 얘 같은 경우에는요, 얘도 네이버 그거 선택하는 거랑 비슷해요. 선택했으면 초록색일 때요. Best answer 이래가지고 그렇죠.
음,
채택. 그래서 이거 다운받으래요. 이거 다운받아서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final 보면 영상도 올려드릴게요. 영상도 뭐 이렇게 이렇게 해결하세요 해서 누가 친절하게 영상을 만드신 분도 있어요. 그죠? 이렇게 이거 영상 만드세요. 뭐 이렇게 영상 이렇게 이렇게 해결하세요 하는 친절한 분이 있어요.
암스테르담에서 즐기던 그
광고가 크네요.
그래서 이렇게 뭐 만드세요 하고 친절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얘가 다운받는 거고요. 그렇죠? 얘가 다운받은 거고 이거는 링크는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저대로 하시면 돼요. 저대로. 뭐 안 뜨네요. 그냥 밑에 거는 유튜브 영상이에요. 따라 하시면 되는데. 자, 다운이 됐네요. 저 같은 경우에는요. 아이고. 폴더 여기 해가지고 압축을 풀어보세요. 그래서 압축 풀면 전 지저분한 거 지울게요. 필요 없으니까 이제. 자, tool 있죠, tool. 얘를 복사해놓고 복사해가지고 아까 저희 그 AppData에 있는 데까지 가볼게요. 사용자 이름, 본인 컴퓨터 이름 하고요. AppData, local에 안드로이드에 SDK에 tool 있죠. 지우고 그냥 붙여넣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꿔 쓰는 건가요?
덮어 쓰시면 돼요. 아, 덮어 쓸 걸 왜 그걸 괜히 지웠네요, 제가. 혹시 잘못될 수 있으니까 원래 있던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맞죠? 생각해보니까.
그렇죠.
안 되면 가져오면 되니까요. 우선 이렇게 해놓을게요. 안 되면 또 그냥 원래 하던 대로 하면 되니까요. 자, 그래서 한번 build 세팅에서 build를 한번 더 걸어볼게요. 바탕화면에 테스트. 이거 internal로 하셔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이거 build 시스템을. 이것도 internal 안 하니까 또 에러 나더라고요.
잘 되는 것 같죠? 메뉴까지 만들었고. 오래 걸리네요. 저희가 양이 많나?
그런 거 같은데.
그래도 넘어가네요. 그래서 에러는 아직 발생 안 하고 있죠? 계속 설치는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끊을까요? 아니다, 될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러니까.
그러네요. 갑자기 확 올랐다가 또 금방 한꺼번에 팍 되긴 하거든요. 그래서 아, shader가 모바일로 안 했나? 네, 제가 안 했던 것 같기도 한데.
막 맵 깨지던데.
아, 맞아요. 그거, 아, 맵 이거 모바일 바꿔야 돼요. 이거 전부 다 깨진 거는. 근데 어차피 빌드 되는 거 우선 빌드 되는 거 같죠? 빌드 되는 거 같죠? 에러 터지네, 막 뜨네요. 에러가.
아, 이거 shader 때문에 그렇군요. shader 에러 나요. shader 에러 나요. 얘 shader 에러 나요. 그 모바일용 전용이 따로 있어요. 근데 에러만 없으면, 여기 지금 build 했을 때 에러만 없으면 APK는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그냥 본인 폰에 옮겨가지고 그냥 다운로드 받아서 그냥 설치하시면 돼요. 그러면 실행이 돼요. 근데 제가 이거 끝나고 나서 우선 되는 것만 확인해 보고요. 연결해가지고, 그러니까 build and run 했을 경우에 연결해가지고, 왜냐면 모바일에서 뭐가 터졌을 경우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모르잖아요. debug를 확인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보시면 검색에, 보시면 검색하기에 보면 CMD라고 있어. CMD. 그래서 다 설치를 했죠? 테스트 만들어졌어요. 지금 에러 나는 거는 현재 shader 때문에. 근데 shader는 다 바꿔줄 거예요. 이거는 지금 현재 들어가는 건 shader는 이제 바꿔줄 거고, 우선 CMD 창에서 어디까지 들어가냐면요. CD 어디 있나요? 아, 바탕화면 여기 있구나. AppData에 local에 platform tool, 그러니까 경로 정해줬죠. 그래서 경로 거기까지 안드로이드에, 아, 어도비죠. 안드로이드에 SDK에 build tool까지 들어갈 수 있게 들어왔죠. 이렇게. 그래서 꽂았을 경우에 이것도 다 해줄 건데 ADB device 이렇게 치잖아요. 현재 연결된 device를 확인했어요. 근데 지금 현재 device 연결된 게 없으니까 아무 그게 없거든요. 그래서 ADB logcat 하면요. 지금 뭐 없을 거야 아마. 하면 휴대폰에서 발생하는 모든 이벤트가 나와요. 막 주르륵 주르륵 올라가요. 그리고 나 정리해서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아, 다시 들어가야 돼요. 자, 그리고 ADB logcat S Unity. 그럼 유니티로 돌리는 프로그램에 관련된 모든 그 뭐지? 막 올라가요. 막 이렇게 자료가 막 뭐 지금 뭐 하고 있다, 뭐 하고 있다, 뭐 하고 있다, 그게 쫙 올라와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냥 저희가 확인하는 건 보통 debug 많이 확인하잖아요. 그래서 cmd cd adb logcat unity I native 이 L인가 R인가 애가 헷갈린데요. 우선은 제가 해놓은 거 있으니까 그거 한번 해볼게요. I 하고 별 S. 얘 같은 경우 하면요, 저희가 debug 찍어 놓은 것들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뭐 저희가 debug 한 것들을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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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요. 시간 남았으니까 이거 나중에 device 빌려서 한번 해볼게요. 됐죠? 자, 그리고 지금 shader 문제죠. Shader 문제니까 우리 어디 있나요? 씬 게임이죠? 다 날라왔을 것 같아요. 제 생각도 그래요. 자, 얘 같은 경우에 보면 shader가 모바일 전용이 있어요.
아,
모바일, 이거 NK에서 모바일에서 얘는 뭐죠? 타일이죠, 타일. 되죠? 그리고 얘는 to map이죠, to map. 얘는 to map, 얘 to map도 있거든요. NK 모바일
모바일? 네.
to map 되죠? 잘 되죠? 이렇게 문제없이. 좀 밝긴 한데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자, 우선 이까지 끊고 그 스마트폰 volunteer 받겠습니다.